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코인은 리플입니다. 자, 리플도 매일매일 다뤄드리고 있는데 우선 낙서해놨던 것들 좀 지우고, 자, 이렇게 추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확실한 눌림목 이후에 잡을 수 있는 매수 타점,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기법의 중앙선에서 정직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정말 중요한 말씀 드렸죠. 리플의 현물 ETF에 관련된 소동이 있었어도 결국엔 어떤 이슈들이 있던 간에 차트를 보면서 실시간 대응을 해 나가야 된다. 차트를 보면서 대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왜? 앞전에 커다란 이슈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차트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기법으로 해석할 수 있는 대로 우리가 대응하기 정말 쉽게 흘러가고 있죠. 따라서 이제라도 리플을 매수하려고 고민하셨던 분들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가장 좋은 타점 알아가시고 수익도 꼭 챙겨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 한번 알려드리고 넘어갈게요. 저는 여러분들이 직접 좋은 코인을 판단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낼 때 사용하는 매매기법과 차트 분석 방법, 그리고 시장의 원리까지 다양하게 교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의 직접적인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매매기법으로 분석한 코인들은 이렇게 항상 수익으로 보여드리고 있죠. 매매기법을 배우셔서 직접 사용해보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을 참고하셔도 수익은 충분히 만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기법은 열정만 있다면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고 100% 무료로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매매기법이 필요하신 분이나 소통방에서 실시간 신호를 참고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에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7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와 매매기법 가이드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개별 대응이나 지금 당장이 급하신 분들은 7번과 함께 이런 식으로 질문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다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매매하시면서 시장 이겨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그럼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실력과 수익 모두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리플은 상승 파동이 나왔으니까 반드시 조정이 나와야 된다. 그리고 현재의 흐름은 기법의 중력작용을 받아서 자연스레 하방 압력을 받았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우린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는 게 가장 효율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손절 없이 지금 계속 반등하고 있죠? 혹시나 어제 제 영상을 보시고 어제 말씀드렸던 타점에서 매수를 진행하셨다면 여러분들의 목표 수익까지는 홀딩을 지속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그리고 2차 매수를 아직 못하셨던 분들은 타점을 정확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일봉에서는 중앙선에서 지지받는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정확한 타점을 위해서 단기 추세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 4시간을 보겠습니다. 현재 4시간을 보게 되면 앞전에 데드 크로스가 나왔고 이어졌던 하락 추세가 기법이 수렴하는 형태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매도세가 지금 약세라는 거죠. 1시간도 보겠습니다. 1시간에서는 4시간에서 보여줬던 약세가 결국에는 골든 크로스로 회복이 되었고 단기적인 추세는 매수세가 다시 높아지고 있는 상황. 그러면 당연히 30분도 매수 추세겠죠. 그러면 타점 나왔습니다. 현재 지금부터 신규 매수로 들어가시거나 2차 매수를 하시려는 분들은 기존에 제가 알려드렸던 곳에서 매수하신 분들과는 다르게 잡으셔야 돼요. 왜냐면 지금 단기적인 추세는 가격의 지속적인 상승을 얘기를 하고 있어도 4시간 봉에서 받을 수 있는 저항이 어디예요? 앞으로 약 1% 정도 위에인 기법의 상단선에서 저항작용이 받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4시간 봉에서의 큰 그림으로 단기적인 추세는 초단기 추세는 회복하고 있지만 결국엔 저항받고 다시금 하락 추세로 지속될 수가 있다라는 걸 우리는 열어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매수한 게 가장 좋냐? 이 4시간 봉에서 소화를 해줘야 돼요. 상단선을 돌파 후에 안착해주는 모습을 확인을 해야 되고, 이거를 일봉으로 보게 되면 기법의 첫 번째 선은 회복을 해야 됩니다. 돌파 시도가 나와줘야 돼요. 그리고 동시에 거래량까지도 확인을 한다면 기존의 타점을 놓쳐서 못 들어가셨던 2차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과 신규 타점을 노리실 수 있는 분들 두 분 모두 가장 효율적인 타점에서 매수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타점 알려드릴게요. 880원 여기를 돌파 후 안착해주면 매수를 진행하시고요. 신규 매수의 손절은 반드시 기법의 데드 크로스 기준인 마이너스 3% 이것만 원칙적으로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원칙, 안전하게 눌림목에서 혹은 추세가 확실한 곳에서 매수를 하는 습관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수익을 안정적으로 불려갈 수 있는 길이라고 말씀드렸죠. 저는 여러분들도 반드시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포기하지 않고 저와 함께 공부를 지속하신다면 무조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자, 수급에 따라 타점이 달라질 수도 있다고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나는 정확한 타점을 얻고 싶다, 그리고 타점을 참고하면서 같이 매매를 하고 싶다, 그러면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 이거를 참고하시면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또는 나는 기법을 배워서 직접 응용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 매매 기법을 요청해 주시면 되세요. 아래 번호로 문자 7번과 함께 소통방 입장 희망이나 매매 기법을 요청해 주시면 제가 확인해 순차적으로 가이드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성장하는 여러분들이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